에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녕하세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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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나 목소리야. 화려한 등장에 눈이 커지고 심장이 뛰는 거야. 오케이. 반항해도 소용은 없을 거야. 철이 없는 바보들의 행진이야. 끝없이 이어지는 환호와 박수. 점점 더 커지는 노랫소리 들려. 성운을 채워봐. 웃어봐. Hey, you can break yeah. 빛나는 은하를 향해 지친 보내 뒤엎을 액션 보여줄게. 믿어봐. 지치우. 한번 사는 세상 난 나를 위해 서로 망상 같은 존재 그게 나니까. 자극적인 세상에 환상을 만들어 모두 바꿀 거야. 난 내게 어린 하 <laughs> 미지 없이 낭만으로 가득 찬 우주의 오늘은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누굴까 궁금해 궁금해. 규칙이 없는 규칙 속 갇혀버린 새 날아가. 점점 더 커진 노랫소리 들려. 성운을 채워봐. 웃어봐. Hey, you can break ya. 빛나는 은하를 향해 지친 모네 뒤엎을 액션 보여줄게. 믿어봐. 지치우. 한번 사는 세상 난 나를 위해 살아. 망상 같은 존재 그게 나니까. 자극적인 세상에 환상을 만들어 모두 바꿀 거야. 난 내게 아이래. Oh shit. Oh shit. 어, 에? 에? Oh shit. 현, 현우야? 일어나. 나를 막는 모든 장애물은 지금까지 모두 부서졌어. 짓밟혀도 다시 피어나지. 틀린 건 너야. 몰랐겠지만. Hey, 웃어봐. Hey, can break ya. 빛나는 은하를 향해 지친 모네 뒤엎을 액션 보여줄게. 믿어봐. 지치우. 하루는 건배 한번 해보는 거야. 고민이 더 바뀌는 거 없어. 흐르는 시간이 저 파도에 올라타 신나게 달려. 지금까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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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에?
안 뭐지? 내가 돌아왔다. 앙, 나다, 이 자식들아. 나에게 있겠네, 있겠네, 있겠네. 어? 이반이랑 붙어야 되네? 망했네? 응? 응? 망했네. 오, 나의 클레마티스 심연의 소피님.